나오는 거예요. 여기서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아셨죠?
우리는 이걸 하고서 나중에 그랬더니.
아, 그러니까 안 되지. 예. 그러니까 여러 가지, 아니, 기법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꼭 지키셔야지 된다. 그래도 이파리 모양은 됐는데 이게 너무 범벅이 돼가지고,
근데 이게 나중에 이렇게 되면 여기는 흐리고 이게 진하면 이게 여기가 언밸런스 되는 거야?
아, 그러니까, 아, 맞춰야지.
상관없어요?
농도를 맞춰야지. 이 지금 해드린 것처럼 이렇게 맞춰야지, 농도를.
농도를 맞춰.
그건 나중 일이고, 예.
나중에.
그거는 제일 어려운 거예요, 문인화에서. 그거는 제일 고도의 기술이 있어야 돼.
그럼 또 이걸 또 진하게 해야 된다는 얘기가 나오네. 대를.
당연하지. 이게 너무 흐리지, 이렇게. 예, 예, 네네.
대를 진하게 해야 이거하고 밸런스가 맞아.
그러니까 그건 나중에. 예, 그리고 이제, 네, 우리 그 문인화 이 지금 채널에 제가 글씨에 대한 것도 이제 세필 쓰기 이런 거 화제 쓰는 거를 올리고 있어요.
나중에 맞추라고.
왜 그러냐면 그림을 그리면서 특히 이 문인화를 하면서 화제를 못 쓰면은 그 작품은, 그림은 뭐 80점, 90점 나오는데 글씨가 안 돼 가지고 전체적인 합산을 하면은 낙제점이 나와요. 그래서 그 이제 우리 구독자님들 이렇게 그 우리 학생들도 그렇고 현장에서 공부하시는 분도 그렇고 항상 어떤 서체로든지 간에 세필 쓰는 연습을 꾸준히 하시라. 그래야지 일정 시간이 지났을 때 내 작품의 완성도가 높아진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영상 마무리 짓겠습니다.